안녕하세요. 농어촌 스토리 길 위에서 길을 묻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 곳곳에 숨어있는 아름다운 길을 찾아 여러분과 함께 걷게 될 오유진입니다. 농어촌 스토리 길 위에서 길을 묻다는 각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전문가분들과 함께 아름다운 길을 함께 걷게 됩니다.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바로 남양주에 위치한 다산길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제주도 올레길처럼 남양주 올레길이라 불려도 과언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비가 와서 그런가요? 더욱더 낭만 있고 아름다운 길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군요.
경기도 남양주시가 최근 개장한 남양주 다산길. 남양주의 다산길은 서울 도심과 멀지 않은 곳에 산과 강이 어우러져 도보여행의 새로운 재미를 제공하는 곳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 조선말의 위대한 실학자 정약용의 생가와 묘가 있어 정약용의 호를 따 다산길이라 불리게 되었다고 한다.
산과 강이 어우러져 더욱 걷기 좋은 다산길. 네, 이렇게 아름다운 길을 저 혼자 걷느냐? 아닙니다. 제가 아주 멋진 길동무를 모셨거든요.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예, 김영하입니다. <laughs> 아, 저도 아주 이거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런 좋은 길을 소개하게 돼서. 예.
네, 여기 다산길 혹시 와보신 적 있으세요?
아, 예, 처음이에요. 아, 근데 기대가 굉장히 됩니다. 아.
네, 굉장히 기대가 되신다고 하니까 빨리 떠나봐야겠습니다. 길 위에서 길을 묻다, 여러분 길여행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다산길을 다녀간 많은 사람들의 답사지에 항상 소개되었던 폐철도길. 옛 팔당역의 폐철도를 사람들이 걷기 좋은 길로 개장하며 많은 이들의 추억과 이야기를 만들어주던 이곳이지만 최근에는 남한강변 자전거 도로로 새롭게 변신 중이었다.
대표님, 여기가요, 원래 그냥 오솔길이었대요.
그렇지. 이제 옛날 300년 전 여기 이제 다산 시절에는 숲속에 이제 그 어떤 오솔길이었겠죠. 예.
네, 근데 그게 이제 또 철길로 만들고 이제는 자전거를 워낙 많이들 타시잖아요.
음,
<laughs> 그래서 자전거 도로로 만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지. 여기 이제 산업화 때는 이게 이제 철길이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게 이제 경춘 그 철도가 따로 나지고 그러니까 차라리 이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 즐기자. 그래서 이제 자전거 도로로 바꾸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얼마나 멋있는 이 남한강 경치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게요. 대표님도 자전거 타러 한번 오셔야겠는데요.
아, 네. <laughs> 자전거 하나 사서 와야 되겠는데, 진짜로.
<laughs>
예.
네, 대표님 지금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렇게 자리를 옮겨봤는데 네, 어떻게 괜찮으세요?
아, 네. 아, 이게 너무 낭만적이고 이렇게 가끔 걷다가도 쉬고 이야기하고 이런 공간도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지금 걸어온 길을 또 길이라고도 하지만 살아온 인생을 또 길에 비유하기도 하잖아요.
음, 네.
대표님의 인생의 길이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laughs>
남들하고는 그냥 평범한 길로 왔어요. 그 대신 이제 남보다 조금 앞서 왔으니까, 내가 이제 60이 넘었으니까 앞으로 이제 이 길을 걸어올 사람들한테 내가 무언가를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이 굉장히 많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오늘 좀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시구나. 근데 제가 지금 대표님을 딱 가까이서 뵈니까요.
네, 네.
정말 예순이 넘었다고 <laughs> 못하겠어요. 정말 너무 이 살인미소 너무 멋지시고 네, 전혀 시련이란 건 없으셨을 것 같아요.
어, 예. 아, 세상에 시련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게 시련이라는 거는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들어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 모두가 다 시련이 있거든. 그게 자기 목에 시련이 있는 거야. 그 자기 목에 시련이라는 건 자기가 만들어낸 거지 남한테 남이 준 거 아니거든요. 근데 <laughs> 예.
그런 거였나요? <laughs> 근데 왜 대부분 사람들 저조차도 정말 시련을 겪으면 이렇게 그냥 푹 주저앉아 버리거든요.
음, 음.
근데 어떻게 극복을 하셨어요, 그럼?
제가 예, 청년 시절에는 영업을 했어요. 영업을. 그 영업을 했는데 이제 세일즈라고 그러는 것이 이렇게 내 맘대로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경우에 따라서 다른 사람이 그걸 잘 안 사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거절도 있을 수 있는 거고, 고난도 있을 수 있는 거다. 그래서 그거를 내가 잘 극복하는 것이 나한테 굉장히 필요한 일이고, 그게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는 일종의 인생 세일즈의 성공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음.
그래서 역시 성공하신 대표님은 역시 남다르세요.
아직 성공 안 했어요. <laughs> 아직 성공은 안 했고, 저도 하여튼 지금 꿈이 있는 거죠.
<laughs> 네.
그러니까 꿈이 있는 사람은 실패를 오히려 자기의 그 약으로 쓸 수가 있는데, 꿈이 없으면은 그 실패에 묻혀가지고 거기서 헤어나지를 못하는 거죠.
모두가 아무래도 이런 부분을 본받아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보니까요, 이제 곧 있으면 64번째 책이 발간된다고 <laughs> 들었거든요. 네, 사실 한 권의 책을 보통 사람이 집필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많은 책을 내셨는지.
예. 글쎄, 그거는, 제가 이제 64살에 금년이, 그래서 이제 64번째 책이 나왔는데, 그거를, 제가 이제 에이지 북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네.
에이지 북이라는 건 뭐냐 하면, 골프 칠 때 이렇게 자기 나이만큼 치는 걸 에이지 샷이라고 그러거든요. 에이지 샷.
네.
근데 마찬가지로 내가 64살인데 64번째 책을 쓴다. 아, 그럼 이것도 에이지 북이다. 그렇게 정의를 했어요.
여기가 지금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계셨던 곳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의미가 조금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와서 걸을 때부터 이 온몸에 뭐가 쫙 찌리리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길이라고 그러는 게 그 300년 전에도 다산이 걸었던 이 길일 것이다. 그러면 그분이 여기를 걸으면서 무엇을 생각했을까?
그리고 그분은 과연 내가 배울 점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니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서 마치 그 300년 전에 다산이 그 혼이 내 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참 많이 받았거든요.
책을 쓰시거나 뭐 이럴 때 이런 쪽으로 영감을 많이 받으시겠어요? 그럼 이쪽으로?
그 책 쓰는 것도 일종의 저는 이제 예전에 한번 그렇게 쓴 적인데 소같이 해야 한다.
네.
소. 소라는 게 뭐냐 하면은 소는 그 위가 네 개가 있잖아요. 그 위가 네 개가 있는데 그 소가 이제 풀을 보면 막 뜯어 먹어요. <laughs> 왜냐하면 누가 이제 언제 상황이 바뀔지 모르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처음에는 풀을 막 뜯어 먹고 조금 시간이 날 때 이제 앉아가지고 이 되새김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워낙 정보들이 많고 지식도 많고 그러니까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정보, 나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 정보 막 주워 먹어야지. 막 뜯어 먹고 조금 이제 시간을 내서 그거를 다시 한번 반추해야 돼.
그쵸.
정리를 해서 거기에 무슨 컨셉을 가지고 이걸 잘 정리할 것인가. 그게 이제 글이 되고 그게 책이 되고 그게 나름대로의 저에 대한 하나의 메시지가 되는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는 거거든요.
네, 감히 뭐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조선시대에 정약용 선생님이 계셨다면 네, 지금 2011년 현재에는 대표님이 계시지 않나.
예. 아, 그거는 전혀 비교가 안 되고, 제가 정말 오늘 하나 반성하는 거는 내가 여러 가지 그 벤치마킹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외국에서 찾았어요.
<laughs> 네.
뭐 예를 들어 스티브 잡스라든지 아니면 뭐 잭 웰치라든지 이런 경영의 뭐 피터 드래커라든지 이런 사람들에서 이렇게 찾았는데 가만히 와서 오늘 보니까 이게 정약용 선생이 가장 innovate하고 가장 그 다산이다, 다산.
네.
그 저는 이제 다산을 어떻게 쓰냐면 마늘 다자에 생산을 산자.
네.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다산 선생님은 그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한 다산은 책을 다산하신 분이구나. 그럼 그분은 어떻게 그 많은 컨텐츠를 받아들였을까? 그리고 또 어떻게 그것을 이렇게 베풀었을까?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제가 지금 가장 벤치마킹 해야 되실 분이 다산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대표님, 제가 대표님과 오늘 길여행 떠난다고 해서 또 인터넷으로 찾아봤거든요.
예. 아, 그래.
네, 근데 소셜 마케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뭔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항상 그 리딩 엣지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앞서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 시대 트렌드를 잘 알아야 된다. 그 시대 트렌드를 내가 어떻게 소화할 거냐. 그게 내 경쟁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요즘에는 이제 시대가 스마트 소셜로 다 가고 있으니까 이제 그래서 그 소셜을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인간관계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 안에 많은 스토리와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아, 이게 소셜과 마케팅을 결합하면 좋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갖고 소셜 마케터라는 걸 했는데, 이거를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은 이 농촌에 계신 분들이 이게 제일 필요한 거다. 왜냐하면은 자기가 있는 스토리를 소셜로 올리고 거기서 만들어진 작물들을 또 소셜로 올리고 그러면 그게 아는 사람들끼리 판매도 가능한 거다.
네.
그렇게 돼서 진짜 이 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고 전 세계가 큰 장터로 연결될 수 있는 것이 소셜 마케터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걸 이용을 하고 특히 농촌에 계신 분들이 이걸 이용했을 때 전 세계를 자기가 마케팅할 수 있는 대상이 된다, 이렇게도 생각해요.
네, 대표님 얘기 들으니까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많은 정보를 얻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많은 얘기가 남아있잖아요, 대표님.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 전에 우리 식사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배가 굉장히 고픈데 어떻게 시장하시죠?
아, 금강산 구경도 식후경이니까 먹고 해야 되겠죠.
<laughs> 네, 그럼 열심히 먹고 또 남은 길 열심히 걸으면서 많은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식사를 마치고 또다시 길을 나선다. 폐철도를 지나 조금 걷다 보면 뜨거운 태양을 피할 수 있는 숲속길을 걸을 수 있다. 산 모퉁이를 돌아 눈앞에 드넓게 펼쳐진 연꽃밭. 초록의 연꽃잎이 잔잔한 물결 위에서 반갑게 우리를 맞이한다. 진흙 속에서 꽃을 피우는 고귀한 식물. 조선시대 최고의 실학자로 손꼽히는 정약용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인지 모습이 참 많이 닮았다고 생각이 든다.
대표님, 어느덧 해가 떴어요.
그래 말이야. 그래서 나 이 선글라스도 다시 끼우랬잖아요.
네. <laughs>
한번 다시 껴볼까?
오, 역시 멋쟁이세요.
<laughs> 괜찮네.
네.
좀 벗어야지 이렇게 너.
네, 대표님 지금 저희가 걷다 보니까요.
<laughs> 예.
여기가 연꽃밭이래요. 바로 마제마을을 대표할 수 있는 연꽃밭.
아, 그렇구나.
어떠세요?
아우, 너무 연꽃이 이파리가 너무 크고 봉우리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진흙에서 올라오잖아요. 그 이게 아주 엄청난 꽃이지 이게.
그렇죠. 맞아요. 이 또 연꽃이 또 청결, 또 아름다움의 상징이잖아요.
예. 그래 맞아. 예.
정말 역시 우리 자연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우리 좀 걸었으니까 한번 저기 정자 있는데 한번 가서 쉬어볼까요?
아, 연꽃 정자네 저거는.
<laughs> 그럼 연꽃 정자 가서 한번 쉬어볼까요, 그럼?
<laughs> 예, 그러지.
대표님 지금 마제마을까지 왔는데요.
예.
굉장히 자연경관이 좋아요, 그렇죠?
너무 좋은데 서울에서 한 30분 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좋은 데가 있어요.
요즘 이 스마트폰이 많이 활성화가 됐잖아요.
음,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뭐 영화도 그렇고 많은 분야에서 지금 컨텐츠와 함께 이 융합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런 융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융합이라고 그러는 것은 어떤 그 기술의 벽을 이렇게 허무는 거거든요. 옛날에는 뭐 A라는 기술과 B라는 기술이 따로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그게 합쳐지잖아요. 대표적인 이제 스마트폰이 그건데 전화기 기술하고 컴퓨터 기술이 합쳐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전 세계의 트렌드가 이게 convergence 되거나 융합되는 이런 형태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융합은 일종의 하나의 비빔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러니까 비빔밥 <laughs> 그죠?
비빔밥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재료들을 이렇게 했는데 비빔밥을 막 비벼 먹으면 새로운 맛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A라는 B라는 C라는 거를 다 이렇게 따로따로 있지만 이거를 섞어서 다시 잘 비비면 아주 색다른 맛이 나는 거나 마찬가지처럼 여러 가지 기술들을 이렇게 융합시키면은 또 다른 이제 새로운 기술이 나오고 새로운 컨텐츠가 나온다 이런 이야기죠.
융합을 또 비빔밥에 비유해 주셨는데, 네, 근데 말은 이렇게 들으면 쉽긴 한데요.
<laughs> 예. 음, 예,
아무래도 농어촌은 어르신분들이 많잖아요.
예, 예.
그래서 조금 어려워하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이제 비빔밥을 잘 만드는 사람도 있고 비빔밥을 또 맛있게 먹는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들을 잘 버무려서 맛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를 만약에 현재 농어촌에 계신 분들이 직접 만들 수가 없다면은 그걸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버무는 작업을 도와주거나 그거를 또 소비자가 먹을 수 있도록 어떤 유통을 좀 바꿔주거나 이것도 일종의 융합에 참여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걸 좀 이렇게 맛있게 못 만들겠다 그러면 지역에 있는 대학교 학생이나 젊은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의 기술을 잘 이렇게 또 그것도 융합을 시켜야 돼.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과 또 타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융합시키는 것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닌가. 그러면 젊은이들에게는 기회가 제공이 되고 일자리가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이 농촌에 계신 분들은 소재가 제공되니까 이것도 융합의 방법으로 시행을 하면 된다 이런 이야기죠.
네. 일석삼조네요.
그렇지.
굉장히 좋은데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대표님이 또 도전하셔야 되는 그런 과제가 아닌가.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여러 가지 한번 새로운 걸 시도를 해보겠다. 그래서 남한테만 자꾸 이렇게 하라고 그러지 말고 내가 한번 직접 시험을 해보는 거죠. 그것도 좀 나이가 든 사람이 이렇게 한다고 그러는 것은 오히려 그것이 더 교훈적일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셜을 열심히 배우고 스마트를 열심히 배우고 그렇게 해가지고 새로운 컨텐츠를 집어넣어서 소셜 칼리지라는 것도 지금 만들었고 또 그것들을 잘 팔을 수 있는 어떤 그 쇼핑몰 같은 것도 지금 만들고 있고 그렇게 해서 제가 많은 시범을 보일 테니까 좀 나이 드신 분들도 저를 좀 따라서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진짜 젊은 층도 도전하기 힘든 부분인데 굉장히 힘쓰시고 계세요.
예. 예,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해서 한번 낮에 한번 와서 여기서 점심 먹고 한번 걷고 이제 그런 방법은 있겠구나.
네.
그지? 그러니까 하루 잡아 가지고 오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우리의 다산길 여행 마지막 종착지에 도착했다. 입구부터 김영한 대표가 손에서 떼지 않던 스마트패드를 바쁘게 움직인다. 김영한 대표가 페이스북을 통해 알리려고 하는 이곳은 다산 정약용을 만날 수 있는 다산 유적지. 다산 정약용의 생가와 묘가 있고 정약용의 다양한 발명기구와 함께 곳곳에 다산의 저서 속에서 내려오는 많은 글귀들로 마음까지 채워갈 수 있는 곳이다.
네, 저도 쭉 둘러보니까 굉장히 낭만 있었고 굉장히 즐거웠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쭉 걸으면서 어떤 생각하셨어요?
저는 물론 낭만도 있었지만 충격. <laughs> 저는 나름대로 충격을 받았어요.
웬 충격.
왜냐하면 뭐, 250년 전에 실학이 이런 거였었구나. 어떤 생각만 한 게 아니라 뭔가 만들어가지고 새로운 이노베이터적인 사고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다산 선생을 보게 되면 생각만 앞선 게 아니라 뭔가를 행동을 해서 뭔가를 만들어냈잖아요. 그래서 야, 나도 그러면 이 시대에 이 디지털 실학이라는 게 뭔가 <laughs> 새로운 기술을 접목을 해서 이노베이터적인 역할을 해서 이 시대에 새로운 디지털 실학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네.
해서 이제 제가 소셜을 이용한 이 소셜 칼리지라든지 이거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소셜을 배웠으면 좋겠다 해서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소셜을 이용을 해가지고 뭔가 자기가 쇼핑몰을 만든 데라든지 자기 나름대로 창작적인 막 이런 것들이 보다 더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굉장히 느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새로운 디지털 실학이라는 개념에서 제가 용기도 받았고 충격도 받았습니다.
네.
<laughs>
네, 앞으로 정말 대표님의 정말 계획대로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음, 음, 예.
정말 기대가 되는데 농어촌에도 어떻게 좀 잘 될까요?
농어촌도 새로운 기술과 어떤 새로운 실용적인 것들을 접합을 해서 이 시대에 맞는 어떤 소득 산업과 그리고 세상과의 소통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은 새로운 농촌의 어떤 힘이 실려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 제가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네, 아니에요. 제가 바쁘신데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다산길 위해서 정말 많은 얘기도 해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활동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제가 다산길 걸으면서 정말 자연 속에서도 많이 배우고요. 그리고 대표님의 좋은 조언들 정말 많이 들었는데요. 네, 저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도전하는 정신력으로 계속해서 아름다운 길 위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와서 다산 선생의 사고를 보면서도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도구를 이용을 해서 얼마든지 농민과 이 소득을 올릴 수 있는데 기여할 수 있다. 그런 사고를 또 느꼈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러한 여러분들도 이 스마트와 소셜을 좀 더 배워서 새로운 농업, 그리고 미래로 가는 농업, 소득이 있는 농업을 만들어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